네, 오늘은 옥수수 낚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떡밥을 주로 많이 사용하는데요. 네, 오늘은 옥수수를 사용해서 어, 번개 낚시를 갈까 합니다. 네, 미리 가기 전에 어, 준비를 좀 해서요. 시간을 조금 절약하는 게 좋습니다. <laughs> 네, 아, 이제 잘 비벼졌죠? 네, 오늘 아, 조금 있다가 약 한 1시간 후에 번개 낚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 물은 데폈는데 고기가 계속 나와요. 아까 씨알 좋다. 얼척급은 되겠네. 끌채를 사용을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항상 떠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입질이 <laughs> 이러면 곤란한데. 얼척급 정도 되겠습니다. 두 마리. <laughs> 우측에 일 번 입질합니다. 아, 입질이 약네요, 너무. <laughs> 없네. 아, 조금 빨랐네. 우측에 일 번 걸었어요. 어휴, 힘 좋다. 이것도 우측 되겠는데. 우측 되겠대.
또 올짝 되겠어요. 에, 이거 모래. 아, 힘 좋다. 힘 좋아. 자, 올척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 방생. 아, 또 날이 더우니까요. 물 기포 현상이 엄청나게 심합니다. 아, 이거 뭐 집어 던져 놓으면 떠오르는데 <laughs> 옆에 낚시하시는 분은 그 입질인 줄 알고 막 <laughs> 챔질합니다. <laughs> 아, 기, 기포 현상이 너무 심해서, 아, 이게 찌가 다 들고 일어서서 그냥 또 옆으로 흘러갑니다. 어, 또 이것도 잡으려고 또 링 막 채워 놓으면은 또 입질이 그만큼 또 더 둔해져요. 아, 그냥 다시 던지고 다시 던지고 어차피 뭐 번개 낚시니까 부지런히 한번 <laughs> 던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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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 보겠습니다. 이 번. 아우. 아, 또 세게 빠네. 목줄이 터졌네. <laughs> 참 미치겠네. 우측에 이 번. 아, 이야. 기왕 주는 것도 못 먹네. 아이고, 참.
일 번. 아, 또 못 당기네. 아, 붙어있다, 붙어있다. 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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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아. 우와, 죽겠네. 아, 왜 그렇게 안 걸려, 거기? 좌측에 두 번째. 아, 안 걸리네. 우측에 일 번. 어? 미치겠네. 뭐가 이래? 어, 뭐가 이래? 우측에 일 번 올라옵니다. 안 땡깁니다. 안 땡깁니다. 더 놔둬봅시다. 좌측에 일 번 올라옵니다. 그렇지. 아주 늦챔질에 와요. 이게 빨리 땡기면 안 돼.
월척 되겠다, 이거는. 아이고, 불을 켜니까 나방, 모기, 뭐, 아휴, 사람 죽겠다. 늦챔질에 고기가 걸려요. 자, 월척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. 힘이 좋아가지고, 예. 한 삼십, 아, 월척 좀 되겠다. 이 월척이요. 가라, 가. 이 월척이 삼십 점 삼 센티미터가 월척이라고 하죠. 삼십 센티미터가 돼도 안 되고요. 삼십 점 삼 센티미터가 되어야 월척입니다. 이 붕어는 그 삼 센티미터, 삼이라는 단어에 아주 친숙해져 있어요. 이 붕어가 일 년에 약 한 삼 센티미터 정도 큰다고 합니다. 그리고, 그리고 이 여름에 가뭄이 들면은 이 땅이 거미줄 같이 이렇게 갈라져 있는데도 땅속 삼 미터 지점까지 내려가 있답니다. 그리고요, 또 그 안에 그 땅속에 조금, 어, 물기만 있어도 삼 년을 산다고 합니다. <laughs> 믿거나 말거, 말거나지만 아주 그 생명력이 아주 질깁니다. 붕어, 붕어도. 그래서 약 한 삼십 년 전 이때는 그 저수지가 말라붙었던 저수지를 그 다음에 물이 차면은 목표 대상 일 순위로 기록을 해 둡니다. 그리고 이제 그 저수지에 낚시를 들어가면 밤새 한두 번의 입질이지만 아주 당찬 놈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. 어, 예전에는 그렇게 낚시를 했던 기억도 <laughs> 많이 있는데, 이제 뭐 이 외래어종이 또 들어오고 나서부터 어, 이제 조금씩 이제 쇠퇴해지기 시작했죠.
가져갑니다. 걸었어. 아, 이제 뜰채 없는데. <laughs> 잉어 새끼 오랜만에 잡네. 아야, 여기 고기는 힘이 이렇게 좋아. 아유, 지겨워 죽겠어 아주. 잉어 새끼. <laughs> 고향 앞으로. 빵은 좋으네. 아홉 치.